45년 동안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노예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집을 떠납니다. 그날의 제 이야기 들어봐 주세요. 새벽 4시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졌다. 67년을 살아온 몸은 이제 명절의 리듬을 본능처럼 기억하고 있었다. 나는 큰 며느리였다. 22의 나이로 이 집에 시집와서 매년 설과 추석이면 시댁 부엌을 지켰다. 냉장고 문을 열자 어제 손질해둔 재료들이 보였다. 도라지, 고사리, 시금치 제사상에 올릴 나물만 12가지였다. 칼을 쥔 손이 떨렸다. 관절염이 심해져서 요즘은 칼질만 해도 손목이 욱신거렸다.
큰애야, 이제 일어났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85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카랑카랑했다. 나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다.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아 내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셨다. 감독하듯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올해는 작은 애도 온다고 하더라. 차례상 제대로 준비해야 할 거 아니냐.
작은 며느리. 막내 시동생이 3년 전 재혼하며 데려온 여자였다. 나보다 20살도 더 어렸다. 그 여자가 이 집에 온 뒤로 모든 게 달라졌다. 도라지를 썰다가 칼에 손가락을 베었다. 피가 스며 나왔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신경도 쓰지 않으셨다. 나는 휴지로 상처를 감싸고 다시 칼을 들었다. 오전 9시 제사상에 올릴 전을 부치기 시작했다. 명태전, 동그랑땡, 배추전, 부추전. 끝이 없었다. 기름이 튀어 팔에 화상 자국이 생겼다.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큰애야, 전 타는 냄새 나는데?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날아왔다. 나는 서둘러 불을 줄였다. 오후 2시 겨우 전 부치기를 끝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다. 의자에 앉아 잠시 쉬려는데 시어머니가 부르셨다.
애미야, 국 끓여야지 손님들 곧 온다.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얼른 일어나 쇠고기를 썰어 육수를 냈다. 양념을 맞추고 간을 봤다. 시어머니가 다가와 국물을 떠먹더니 인상을 찌푸리셨다.
싱겁네, 소금 더 넣어.
나는 말없이 소금을 추가했다. 시어머니는 다시 맛을 보고는 고개를 끄덕이셨다. 칭찬 한마디 없이 거실로 돌아가셨다. 저녁 6시 손님들이 오기 시작했다. 남편의 형제들과 그 가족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나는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음식을 날랐다. 모두 식탁에 앉아 얘기를 나눴지만 나를 쳐다보는 사람은 없었다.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다. 수고했어요. 누군가 그런 말을 해주길 기다렸지만 아무도 하지 않았다. 45년간 단 한 번도. 밤 11시 설거지를 마치고 방에 들어왔다. 남편은 이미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나는 침대 끝에 앉아 퉁퉁 부은 발을 바라봤다. 내일도 모레도 이런 날들이 계속될 것이었다. 끝없는 반복. 이게 내 팔자였다. 추석 당일 오전 10시 현관문이 열리며 경쾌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님, 오랜만이에요.
작은 며느리였다. 그녀는 반짝이는 명품 가방을 들고 들어섰다. 나는 그런 것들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잘 몰랐다. 뒤따라 막내 시동생이 손에 커다란 선물 보따리를 들고 들어왔다.
어머니, 이번에 프랑스 와인 좋은 거 가져왔어요. 아버지가 좋아하실 거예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환하게 펴졌다.
아이고, 우리 작은 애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고맙네, 고마워.
시어머니는 작은 며느리의 손을 꼭 잡으셨다. 나는 부엌에서 그 광경을 지켜봤다. 앞치마에 묻은 국물 자국을 닦으며 작은 며느리는 거실 소파에 우아하게 앉았다. 다리를 가지런히 모으고 미소를 지으며 시댁 식구들과 인사를 나눴다. 그녀의 옷은 깔끔했고 화장은 완벽했다. 손톱엔 네일아트가 되어 있었다.
언니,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작은 며느리가 부엌으로 고개를 들이밀었다. 나는 황급히 대답했다. 아니야, 괜찮아. 거의 다 됐어. 거짓말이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산더미였지만 도움받고 싶지 않았다. 작은 며느리는 다시 거실로 돌아갔다. 시어머니는 그녀 옆에 바짝 붙어 앉아 이야기꽃을 피우셨다.
요즘 회사 생활은 어때? 힘들진 않고?
아, 저 작년에 그만뒀어요. 이제는 집에서 남편 뒷바라지 하면서 여유롭게 지내려고요. 어머님처럼요.
그래, 그게 맞지. 여자가 집에 있어야 집안이 편안해. 우리 막내도 복 많지. 이런 며느리 만나서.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45년 전 내가 처음 이 집에 왔을 때는 달랐다. 시어머니는 나에게 일하라고 했다. 며느리가 집에만 있으면 게으르다고 했다. 나는 낮에는 직장에 다니고 밤에는 집안일을 했다. 주말엔 시댁에 와서 청소하고 빨래했다. 하지만 작은 며느리에겐 집에 있으라고 하셨다.
곧 차례상을 차리기 시작했다. 나는 음식을 하나하나 상에 올렸다. 시어머니는 옆에서 감독하셨다.
생선 머리 방향 틀렸어. 과일 위치도 바꿔.
작은 며느리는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다. 차례가 끝나고 식사 시간이었다. 모두 식탁에 둘러앉았다. 나는 밥을 퍼서 날랐고 국을 따랐고 반찬을 더 가져왔다. 앉을 틈이 없었다.
여보, 얼른 앉아서 먹어.
남편이 한마디 했다. 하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식구들이 다 먹어야 내가 먹을 수 있었다. 그게 이 집의 말없는 규칙이었다. 식사가 끝나고 다들 거실로 이동했다. 나는 설거지를 시작했다. 그릇이 100개도 넘었다. 뜨거운 물에 손이 데었다. 거실에서 웃음소리가 들렸다. 작은 며느리가 무슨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보았다. 시어머니의 웃음소리가 유난히 컸다. 나는 설거지를 하며 생각했다. 45년 동안 나는 무엇을 얻었을까? 그저 당연하게 여겨지는 존재. 반면 작은 며느리는 몇 번 오지도 않았는데 온 집안의 사랑을 받았다. 불공평했다. 오후 3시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나왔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나는 구석 의자에 조용히 앉았다. 다리가 후들거렸다. 시어머니가 작은 며느리에게 과일을 깎아주셨다. 직접 85세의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과일을 깎아주는 모습을 보며 나는 멍하니 앉아 있었다. 45년 동안 나는 시어머니에게 과일 한쪽 받아본 적이 없었다.
작은 애야, 많이 먹어. 너무 말랐어.
어머님, 감사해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어머님이 주시는 건 못 참죠.
둘째 시동생의 아내가 옆에서 거들었다.
작은 올케, 요즘 피부가 정말 좋아졌네. 뭐 바르는 거 있어?
아, 그냥 기초만 잘 바르는 거예요. 특별한 건 없어요. 언니도 피부 관리하시면 금방 좋아지실 텐데.
나는 그 대화에 끼지 못했다. 나는 기초 화장품조차 제대로 써본 적이 없었다. 돈이 아까워서, 시간이 없어서.
큰 동서는 요즘 뭐 하며 지내?
둘째 시동생 아내가 나에게 물었다. 나는 잠시 멈칫했다. 뭐? 그냥 집안일하고 손주들 봐주고.
아, 그렇구나. 나도 손주 보느라 정신없어. 요즘 애들 키우기 진짜 힘들더라.
대화가 다시 다른 쪽으로 흘렀다. 나는 또 투명해졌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나를 부르셨다.
큰애야.
나는 벌떡 일어섰다. 조건반사였다. 네, 어머니.
큰애야. 작은 애 힘들 텐데 커피라도 한 잔 타줘라.
순간 귀를 의심했다. 커피를 타주라고? 작은 며느리에게? 나는 시어머니를 쳐다봤다. 그녀는 진지한 표정이셨다. 농담이 아니었다. 네. 뒤에서 작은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님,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언니 힘드실 텐데.
하지만 시어머니는 단호하셨다.
아니야. 큰애가 해줄 거야. 넌 앉아 있어. 큰애가 커피는 진짜 잘 타거든.
손이 떨렸다. 분노 때문인지 허탈함 때문인지 몰랐다. 아침부터 지금까지 부엌에서 온갖 일을 다 했다. 칼질, 전 부치기, 국 끓이기, 상 차리기, 설거지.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다. 그런데 이제는 동서에게 커피까지 타서 갖다 드리라니. 커피를 들고 거실로 나가 커피잔을 앞에 내려놓았다.
감사해요. 언니 역시 언니가 타주신 커피가 제일 맛있어요.
작은 며느리는 얌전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무언가 다른 감정이 숨어 있는 것 같았다. 승리감? 우월감? 시댁 식구들은 웃으며 맞장구쳤다.
역시 큰애는 살림꾼이야. 커피도 잘 타네.
가슴속에서 무언가 꿈틀거렸다. 45년 동안 눌러왔던 감정들이 올라오려고 했다. 참자. 한 번만 참자 하지만 억누를 수가 없었다. 저녁 6시 식사 준비를 시작했다. 또다시 부엌에 섰다. 또다시 국을 끓이고 반찬을 데웠다. 온종일 부엌에 있었다. 쉰 시간이 얼마나 될까? 1시간? 2시간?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거실에선 여전히 담소가 이어졌다. 작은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유난히 밝게 들렸다. 나는 국그릇을 내려놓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아침부터 부엌 일은 다 내 몫인데. 이제는 동서 커피 심부름까지 하라니. 눈물이 핑 돌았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나는 또 설거지를 했다. 두 번째 설거지였다. 손이 퉁퉁 부었고 허리는 펴지지 않았다. 거실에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작은 애야, 내일 우리 집 와서 저녁 먹자. 내가 좋아하는 갈비찜 해줄게.
나는 설거지를 멈췄다. 시어머니가 요리를 해준다고? 작은 며느리에게? 45년 동안 시어머니는 나를 위해 밥 한 끼 차려준 적이 없었다. 그런데 작은 며느리에겐 갈비찜을 해준다고 하셨다. 설거지를 마치고 방으로 돌아왔다. 남편은 또 자고 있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저녁 식사가 끝나고 술자리가 시작됐다. 남편과 두 동생이 거실 바닥에 둘러앉아 소주잔을 기울였다. 나는 설거지를 끝내고 거실 구석에 앉았다.
다리를 뻗을 수조차 없었다. 온몸이 쑤셨다.
형님, 한잔 합시다.
막내 시동생이 남편에게 소주를 따랐다. 남편은 잔을 받아 단숨에 들이켰다.
아버지가 남기신 고향 땅은 어떻게 할 거야?
둘째 시동생이 화제를 꺼냈다. 순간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5년 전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며 남긴 땅. 형제들은 그때부터 그 땅을 두고 싸워왔다.
어머니 살아계실 동안은 건드리지 말자고 했잖아.
형님이랑 막내는 이미 서울에 집도 있잖아요. 저는 사업도 안 되고 빚도 있어서 그 땅이라도 팔아야 한다고요. 저 주세요.
그게 무슨 말이야? 땅은 공평하게 나눠야지.
목소리가 높아졌다.
공평. 너는 평생 어머니 모시지도 않으면서 무슨 공평이야?
뭐? 내가 안 모셔? 명절 때마다 오고 용돈도 드리잖아.
용돈. 그게 뭐라고? 나는 매달 어머니 병원비 대드리는데.
내가 번 게 뭐가 있어? 다 이 와이프 돈으로 사는 주제에.
순간 둘째 시동생이 벌떡 일어섰다.
뭐라고? 이 새끼가.
둘째 시동생이 술병을 집어들었다. 막내 시동생도 일어서며 맞섰다.
야, 야, 진정해.
남편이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다. 하지만 이미 싸움은 시작됐다. 막내 시동생이 둘째 시동생의 멱살을 잡았다.
내가 뭔데 내 와이프를 들먹여?
손 놔. 이 자식아.
두 사람이 뒤엉켰고 술병이 바닥에 떨어져 깨졌고 주먹이 오고 갔다.
그만해. 그만하라고.
이 집안 꼴이 뭐야? 명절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방문이 열리며 시어머니가 나오셨다.
이게 무슨 소리야? 당장 그만두지 못해.
시어머니의 호통에 형제들은 멈칫했다.
어머니, 형들이 저를 무시해요.
뭐가 차별이야? 내가 제대로 살았으면 이런 소리 안 들어.
다시 싸움이 붙으려는 순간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쾅! 나는 손에 들고 있던 국자를 탁자 위에 내려쳤다. 거실이 조용해졌다.
어머니,
내 목소리가 낯설게 들렸다. 차갑고 날카로웠다.
이제 더 이상 이 집 며느리 안 해요. 다시는 안 와요. 꼴도 보기 싫어요.
시어머니의 눈이 커졌다.
45년 동안 이 집 살림 도맡아 했어요. 명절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음식 만들고 설거지하고 청소했어요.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 못 들었어요.
남편이 다가왔다.
여보, 진정해.
진정하라고? 당신은 45년 동안 한 번이라도 내 편을 들어줬어? 시어머니가 나를 구박할 때 당신은 어디 있었어?
남편은 아무 말도 못했다.
앞으로는 명절마다 절 찾지 마시고 예쁜 작은 며느리랑 잘 지내세요.
거실은 얼어붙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거실은 죽은 듯 조용했다. 모두가 얼어붙은 채 나를 쳐다봤다. 시어머니가 먼저 입을 여셨다.
큰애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제가 한 말 그대로예요. 이제 명절 준비, 제사 준비 더는 안 해요.
미쳤어? 당장 정신 차려.
남편이 내 팔을 잡았다. 하지만 나는 그의 손을 뿌리쳤다.
정신 차려야 할 사람은 당신이야. 45년 동안 나는 이 집안의 노예였어. 며느리가 아니라 노예. 나 명절 때마다 노예처럼 일했어. 새벽부터 밤까지. 그런데 누가 한 번이라도 고맙다고 했어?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다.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큰애야, 내가 섭섭했구나. 애미가 몰랐다. 미안하다.
처음 듣는 말이었다. 45년 만에 처음 듣는 사과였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미안하다고 다 해결돼요. 45년은 어떻게 보상할 건데요?
나는 방으로 들어가 미리 싸둔 가방을 끌고 나왔다. 이 순간을 준비한 지는 오래됐다.
큰애야, 가방은 왜 들고 나와?
집으로 가요, 집으로.
나는 현관으로 향했다. 남편이 뒤따라왔다.
여보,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봐.
나 67살이야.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될 것 같아? 이러고 살고 싶어.
신발을 신으며 마지막으로 시어머니를 돌아봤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앞으로는 작은 며느리가 잘 모실 거예요. 전 이제 제 인생 살게요.
현관문을 열었다. 뒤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
당신 70살이야. 이제 혼자 사는 법을 배워. 나도 배울 거니까.
계단을 내려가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두려움이 아니었다. 설렘이었다. 45년 만에 처음 느끼는 자유였다.
이제 나는 자유다.
나는 그렇게 시댁을 뒤로하고 걸어나갔다. 새벽 2시 서울역 근처 모텔에 짐을 풀었다. 남편에게서 문자가 왔다.
여보, 제발 집에 와. 내가 잘못했어.
씁쓸하게 웃으며 핸드폰을 껐다. 다음 날 오전 10시에 일어났다. 명절 아침에 이렇게 늦게 일어난 건 처음이었다. 식당에서 혼자 김치찌개를 먹었다. 누가 차려준 밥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 오후에는 내 오피스텔로 갔다. 아버지 유산으로 산 시댁이 모르는 나만의 공간. 방 한 칸이었지만 온전히 내 것이었다. 딸에게 전화했다. 시댁을 나왔다고 말했다. 딸은 한동안 말이 없다가 엄마 결정을 지지한다고 했다. 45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 내 편을 들어줬다. 저녁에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잠시 망설이다 받았다.
이혼해요. 이혼. 나 더 이상 못 살아.
전화를 끊었다. 67살의 새로운 시작. 늦었지만 너무 늦지는 않았다. 며칠 뒤 딸에게서 소식이 들려왔다. 할아버지는 밥도 못 먹고 할머니는 병원 갈 때마다 헤매고 작은 할머니는 전화도 안 받는다고 했다.
이제 그 집 며느리가 아니라고 작은 며느리에게 물어보라고 했다. 둘째 동서에게서 전화가 왔다. 제사 준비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인터넷에 다 나와 있다고 말해줬다. 한 달 후 커피숍에서 남편을 만났다. 남편이 엄마를 용서해달라고 했다. 나는 차갑게 말했다. 45년은 돌아오지 않는다고. 이혼하는 게 서로를 위해 좋다고. 남편은 고개를 떨구고 울었다. 나는 대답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혼 후 석 달이 지났다. 봄이 왔다. 요즘 나는 바빴다. 요가도 배우고 책도 읽고 그림도 그렸다. 70대 언니들과 춘천 여행도 계획했다. 평생 처음 맞는 자유였다. 금요일엔 딸네 집에 가서 손주들과 피자를 시켜 먹었다. 예전엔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딸의 전화가 걸려왔다. 할머니가 사과하고 싶다고. 다음날 시댁을 찾았다. 시어머니는 많이 늙어 계셨다. 지팡이를 짚고 내 손을 잡으며 미안하다고 하셨다. 다시 돌아올 수 없냐고 물으셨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제 인생을 산다고 말했다. 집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뒤돌아봤다. 45년의 세월. 힘들었지만 그것도 내 인생의 일부였다. 하지만 이제는 끝이었다. 공원에 앉았다. 핸드폰 알림이 울렸다. 춘천 여행 확정이라고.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다. 67살에 처음으로 친구들과 떠나는 여행. 처음으로 내 돈으로 내 의지로 가는 여행. 45년을 이겨내고 이제 나만의 꽃을 피울 것이다. 이제 나는 자유다. 나는 일어서서 걷기 시작했다. 내 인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67살 큰 며느리였던 여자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고 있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67살 큰 며느리의 선택, 과연 옳았을까요? 아니면 가족을 위해 조금 더 참았어야 했을까요? 45년간 희생한 큰 며느리와 화려하게 등장한 작은 며느리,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남편과 시어머니. 이 가족의 문제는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사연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